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두 개의 도전입니다. 먼저 사도 바오로가 로마에 보낸 편지 속 한 구절입니다. 로마서 6장. 죄의 종이 되어 부끄러운 일을 하였듯이 이제는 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십시오. 죄가 주는 삯은 죽음이지만 하느님께서 주시는 선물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리고 루카 복음 12장 예수님께서 하신 강렬한 말씀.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이미 타올랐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내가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두 말씀 모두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지근함이 아닌 뜨거움, 애매함이 아닌 명확함, 타협이 아닌 결단. 이 말씀들을 읽을 때 저는 문득 손에 쥔 미지근한 커피가 떠오릅니다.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어중간한 온도. 그런 커피는 맛이 없습니다. 뜨거운 커피의 향기도 아이스 커피의 시원함도 없지요. 어쩌면 우리 삶도 그런 건 아닐까요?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결단하지 못한 채 머뭇거리는 삶. 당신의 신앙은 지금 어떤 온도인가요? 당신의 선택은 명확한가요? 오늘은 함께 뜨겁게 선택하는 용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늘빛 묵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이 지르러 온 불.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이 말씀을 처음 들으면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주님 아니셨나요? 평화의 왕자 아니셨나요? 그런데 불을 지르러 왔다니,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니. 하지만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미지근한 신앙을 원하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불은 뜨겁습니다. 불은 명확합니다. 불은 변화시킵니다. 차가운 것을 뜨겁게 만들고 어둠을 밝히고 낡은 것을 태워 새 것으로 만듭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지르고 싶어 하시는 불은 바로 그런 불입니다. 미지근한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불. 애매한 신앙을 명확하게 만드는 불. 낡은 삶을 태워 새로운 삶으로 만드는 불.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 그런데 우리는 왜 그 불을 두려워할까요? 왜 미지근하게 사는 게 더 편하다고 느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뜨거운 선택에는 대가가 따르니까요. 복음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는 아들과 맞서고 아들은 아버지와 맞서며 어머니는 딸과 맞서고 딸은 어머니와 맞설 것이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신앙을 선택하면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과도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타협합니다. 조금만 타협하면 평화롭게 살 수 있잖아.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적당히 하면 되지. 그렇게 우리는 미지근한 신앙에 안주합니다. 죄의 종, 의의 종. 바오로는 로마서에서 명확하게 말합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한다고. 죄의 종이 되든지 의의 종이 되든지 중간은 없습니다. 저는 그 중간쯤이요. 저는 죄도 짓고 선도 행해요. 저는 이것저것 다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이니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할지 말지. 그것도 선택입니다. 출근길에 자리를 양보할지 말지. 그것도 선택입니다. 동료가 힘들어할 때 모른 척할지 다가갈지. 그것도 선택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죄를 선택하든지 의를 선택하든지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결국 우리가 누구인지를 만듭니다. 미지근함의 위험. 요한묵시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강렬한 표현입니다. 미지근함은 하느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상태입니다.
왜일까요? 차가운 사람은 아직 하느님을 모릅니다. 그래서 전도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사람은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함께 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지근한 사람은 하느님을 알긴 아는데 진심으로 사랑하진 않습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삶은 바뀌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는데 형식적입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믿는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못하니까요. 당신도 그런 적이 있나요? 잠시 솔직해져 봅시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미지근하게 살아가나요? 주일 미사나 예배는 가지만 월요일부터는 세상 사람처럼 사는 건 아닌가요? 성경은 읽지만 실제 삶에서는 적용하지 않는 건 아닌가요? 사랑하라고 배우지만 실제로는 미워하며 사는 건 아닌가요? 용서하라고 들었지만 마음속에 원망을 품고 있는 건 아닌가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미지근한 신앙을 살고 있는 겁니다. 뜨거워지는 용기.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불을 우리 마음에 어떻게 지펴야 할까요? 첫째, 명확하게 선택하세요. 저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저는 사랑하며 살기로 했습니다. 저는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선언하는 겁니다. 둘째, 작은 것부터 실천하세요. 갑자기 완벽해질 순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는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한 사람에게 친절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 가지 나쁜 습관을 끊을 수 있습니다. 셋째, 대가를 받아들이세요. 뜨겁게 살면 대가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웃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바오로가 말했듯이 죄가 주는 삯은 죽음이지만 하느님께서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눈앞의 작은 손해보다 영원한 생명이 더 큰 선물입니다.
오늘 당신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당신은 뜨겁습니까? 당신의 신앙은 뜨겁습니까? 당신의 사랑은 뜨겁습니까? 당신의 삶은 뜨겁습니까? 만약 미지근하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완벽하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한 걸음만 내디디면 됩니다. 오늘 아침 진심으로 기도해 보세요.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마음을 다해 주님께 말씀드리세요. 주님, 제 마음에 불을 지펴주세요. 미지근한 제 신앙을 뜨겁게 만들어주세요. 오늘 하루 한 가지만 명확하게 선택해 보세요. 짜증나는 상황에서 인내하기, 미운 사람에게 친절하기, 바쁜 와중에도 누군가 도와주기. 작은 선택 하나가 당신을 조금 더 뜨겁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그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 어느새 당신 안에 뜨거운 불이 타오르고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지르고 싶어 하시는 바로 그 불이요. 로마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명확하게 선택하라고, 의의 종이 되라고. 루카 복음은 우리를 초대합니다. 뜨거운 불을 품으라고, 미지근함을 벗어나라고. 오늘 이 순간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의 종입니까? 죄의 종입니까? 의의 종입니까? 당신의 신앙은 어떤 온도입니까? 뜨겁습니까? 미지근합니까? 이제 선택할 때입니다. 더 이상 애매하게 이것도 저것도 아니게 미지근하게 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명확한 선택을 원하십니다. 나를 따르든지 따르지 않든지 선택하라. 그리고 우리가 진심으로 예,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답하면 주님은 우리 마음에 불을 지피십니다. 그 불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낡은 우리를 태우고 새로운 우리를 만듭니다. 때로는 그 과정이 아플 수 있습니다. 때로는 대가를 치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 끝에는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미지근한 삶의 끝이 아니라 뜨거운 사랑의 끝에는 하느님이 계시니까요. 오늘 당신의 마음에 불을 지피세요. 뜨겁게 사랑하세요. 명확하게 선택하세요. 용감하게 결단하세요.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그분이 지피신 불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당신 안에 그 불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될 겁니다. 당신 안에 그 뜨거움이 누군가의 차가운 마음을 녹일 겁니다. 오늘 하루 뜨겁게 사세요. 미지근함을 거부하고 명확하게 선택하고 사랑으로 불타는 삶을 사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당신 안에 불을 지피셨으니까요. 이제 그 불을 살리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뜨겁게 살아가세요.